우리 아들 쭈쭈 먹어.
맘마 먹어요.
엄마 먹어요.
맘마 먹고 있대요.
방금까지 자려고 그랬잖아. 카메라 들이대니까 이제 눈 뜨네.
얘 카메라를 아는 애들.
근데 카메라가 너무 잘 안 나온다.
내 얼굴도 나오고 오빠 얼굴도 나오게 해줘. 내 얼굴 대빵 크게 나오게 하지 말고 이쁘게 나오게 하란 말이잖아.
아, 원래 이쁜데 뭐.
안 된다. 이쁘게 나오게.
하진이 좋겠다. 엄마 닮아서 이쁘게.
하진이가 더 잘생겼어요. 해줘.
아니야.
맘마맘 아니라니. <laughs>
엄마가 더 잘생겼어요. <laughs>
그 말 나올까 두려웠다. 애야, 다 먹었죠? 다 먹었죠?
다 먹었나 봐. 그거 다 먹었어? 100? 다행히 20분 많이 안 지나서 다행이다. 그거 먹고 또 탈나는 거 아니겠지?
안 탈라야죠. 급할 땐 이런 거 먹어야지.
아이고, 잘 먹었네.
얼굴 밑으로도, 아이고, 그렇구나. 밑에까지 좀 흘러.
괜찮아. 좀 더 식힐 거니까.
어이구, 어이구, 저, 어이구, 어이구, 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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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이마자, 그래야 돼.
아이고, 잘했어, 아들.
봐봐. 아이고, 아이고.
잘했어.
오구, 오구. 트리플이 나와.
항상 큰 거는 해.
그니까.
응.
아, 소리 들려?
응. 오. 아이고, 이뻐. 아이고, 이뻐. 뭔 생각을 또 이렇게 골똘히 할까?
잘 먹었다.
어, 눈 감는다.
잘 먹었다.
어, 눈 뒤집는다. 우리 아들.
됐어요. 마지막에 아빠 얼굴 한 번만 보여줘.
어떻게,
나 내 얼굴도. 야.
내 얼굴을 어떻게 보여주지?
오빠 팔을 멀리. 그래 얼굴 크게 나와.
나.
아.
<laughs> 뿅.
뿅.